근데 이것도 1차가 60조고 전체 420조를 넘어요. 아니, 나는요 삼성만 부자인지 알았어. 안 그렇다니까. 그러니까 봐요. 자기가 아무리 생각해도요, 이 전광훈에게 던지는 것만이. 그래서 내가 자식들은 그래. 자식들 줄 거 다 줬대. 이미 줄 거 다 줬고, 자식들 주면 빌 게이츠가 말을 하는 거야. 그건 독약을 주는 거라 그래. 자식한테 돈을 주는 건 독약을 주는 것 같아. 이 사람이 철학이 됐다, 철학이. 할렐루야요. 그러면 나는 또 그 사람한테 얼마나 돌려주겠어? 4,700조를 돌려주겠어. 내 성격에 자유통일 돼봐. 자유통일 돼봐라. 근데 내 설교를 다 들었더라고. 다 들었고. 기독청 짓는 거, 이승만 기념관 짓는 거 다 들었더라고. 다 들었어. 그거 봐요. 우리 하나님이 하시잖아요.